네, 안녕하세요. 병원경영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어, 작년에 어, 올해 참 많은 개원들을 했는데요. 개원한 것 중에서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거 제가 한 가지를, 한 가지 병원을 좀 공유할까 합니다. 어, 제가 계속 잘 되는 케이스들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어, 원장님들이 잘 되는 케이스들을 많이 보는데요. 좀 뭐 어려웠던 케이스를 같이 좀 제가 나눠볼까 합니다. 작년에, 작년 아마 유월인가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저희가 치과 세미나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세미나에 참석했던 원장님이세요. 경기도에 개원한 원장님인데 개원한 지 육 개월 되신 원장님이 개원 세미나에 오셨었어요. 사실 보통 개원하기 전에 오시는데 개원을 하고 나서 이제 너무 힘드니까 혹시나 무슨 얘기를 내가 더 들어야 되나 해서 놓친 건 없지 않나 해서 개원 세미나 온 케이스죠. 아주 적은데요, 그런 케이스는. 딱 오셔서 이제 세미나가 다 끝나고 원장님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 어, 상담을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하는데 어, 그때 사실 제가 그 강의 내용에 치과 원장님들 되게 우울증 많이 걸려있는 데이터들 좀 이런 얘기를 했는데 대부분 첫 말씀이 저한테 본인이 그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울증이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왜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아, 개원한 지 지금 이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어, 월 매출이 지금 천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천만 원 정도 나오니까 지금 이제 육 개월을 어떻게 이렇게 오셨습니까? 그랬더니 처음에 직원 세 명을 뽑고 열심히 개원을 했는데 환자들이 안 오니까 너무 안 오고 뭔가 내가 잘못 입지를 정한 거 아닌가? 내가 뭔가 지금 뭐 잘못 선택을 한 거 아닌가? 이제 이런 많은 이제 고민과 의심들을 하게 돼 있죠. 자기 선택에. 그러다가 이제 계속 환자가 주니까 직원이 한 명이 나갔대요. 근데 한 명이 나가도 뭐 전혀 운영, 운영하는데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어쨌든 두 달, 삼, 두 달이 지나니까 또 실장님이 나갔대요. 근데 실장님이 나가도 실제 환자가 많지는 않다 보니까 실제 운영하는데 어려움이 없다 보니까 지금은 원장님과 어, 우리 치위생사 한 분 이렇게 둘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였던 거죠. 무엇부터 이제 제가 어, 문제이고 이제 이걸 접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요즘 이제 잠을 잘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해서 찾아오신 케이스예요. 어, 제가 딱 봤더니 신도시에 개원을 하셨어요. 어, 신도시라는 게 좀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어, 뭐 경쟁 치과, 치과들은 몇 개 있겠죠. 경쟁 치과들은 몇 개 있지만 어쨌든 어, 신규 고객을 잡기에 어려운 시장은 아니에요. 왜냐면 딱 터줏대감처럼 누가 고객을 확 잡고 있는 시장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좀 더 열심히 하면 충분히 신환을 확보할 수 있는 시장인데 무엇을 했습니까? 하고 제가 이제 쭉 봤죠. 일단 홈페이지를 봤더니 홈페이지가 너무나 고객들이 올 수 없는 컨텐츠로 돼 있는 거예요. 딱 봤을 때 너무나 그냥 아, 이 치과는 그냥 갈 이유가 별로 없구나 라는 생각할 정도로 너무나 형편이 없는 컨텐츠로 돼 있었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문제가 뭘까라고 봤을 때 두 번째 문제는 원장님이 이제 자신감이 줄어든 거죠. 어, 사람은 사람을 만났을 때 호감을 느끼는데 당연히 내 몸을 맡기는데 어때야 될까요? 그 의사가 갖고 있는 자신감, 그리고 의사가 갖고 있는 어떠한 좀 전문성, 이런 것 때문에 환자가 믿고 맡길 수가 있는데요. 원장님이 벌써 우울증에 빠져 있으면은 어떻게 되죠? 소심해지죠. 목소리도 작고 저한테 얘기하는데 목소리가 거의 뭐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면 당연히 소비자들이 거의 갔다가 신뢰를 가질 수 있을까요? 신뢰를 가질 수가 없죠. 그렇다 보면은 당연히 문제가 생기는 거죠. 문제가 생기겠죠. 그럼 원장님하고 어떤 원장님의 커리어를 제가 한번 봤습니다. 물어봤어요. 딱 그랬더니 원장님 커리어가 자신감을 가질 만큼 괜찮은 커리어인 거예요. 그런데도 본인 스스로 상당히 위축돼 있었던 거죠. 그리고 셋째, 이제 마케팅 한 것들을 봐야죠. 개원하고 사실 마케팅을 해서 환자들을 데려와야 되는데 마케팅 한 걸 봤더니 마케팅 한 게 거의 없더라는 거죠. 예. 그럼 마케팅을 안 하고 뭐 마케팅을 했는데도 되게 산발적으로 그냥 여기 업체 한 달 했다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저기 업체 한 달하고 이런 식으로 하신 거죠. 그러면 사실 우리가 모든 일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 통일성을 갖고 뭐든지 듬직 이렇게 딱딱 지속성을 갖고 해야지 성과도 창출되는데 여기 저기 이런 식으로 하면 성과가 나기 힘들겠죠. 결국 이런 식으로 육 개월이 흐른 겁니다. 아, 제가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처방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환자가 와야지 원장님도 자신감을 갖잖아요. 환자를 오게 하는 데 있어서 어쨌든 마케팅 채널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 있습니다. 신도시니까 온라인 채널만 잘 잡아도 충분히 환자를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온라인 채널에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바이럴이나 홍보했을 때 환자들이 결국 들어오는 문은, 마지막 최종 문은 뭐죠? 홈페이지 아닙니까? 홈페이지가 요 정도로 갖고는 환자를 데려올 수 없다라고 판단돼서 아, 또 육 개월 정도 이렇게 힘든 원장님들은 뭐가 없죠? 네, 이제 돈을 쓸 돈이 없어요. 사실 마케팅 쓸, 지출할 돈이. 그래서 최소한의 그냥 페이지만 변경을 하고 어, 그 페이지를 원장님을 좀 선택할 수 있게, 이 치과를 선택할 수 있게 홈페이지 변경을 했습니다. 홈페이지 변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죠? 예, 환자들이 이 여기에 들어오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환자들이 여기에 들어오게 해야 되니까 뭐가 필요하죠?
예, 바이럴이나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서 이, 이 안에 들어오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신도시에서는 사실 엄청나게 경쟁이 심한 건 아니잖아요. 뭐 강남이나 막 이런 데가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사실 제대로 된 블로그 조금만 잘 돌려도 환자들이 검색할 때 걸, 이제 키워드 검색했을 때 걸, 이렇게 보이는 거죠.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사실. 하지만 어떤 컨텐츠로 노출시켜서 그렇게 클릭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확률을 높일 필요가 있어요. 예, 뭐니 하루에 뭐 열 명이 클릭하는, 열 명이 검색하는데 컨텐츠가 안 좋아서 뭐 한 명만 잡는다. 그거는 되게 낭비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왕이면 좋은 컨텐츠를 잘 잡아서 열 명이 검색하면 그래도 다섯 명 정도는 아, 치과에 호감을 갖고 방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컨텐츠 베이스를 좀 강화하면서 온라인을 좀 더 강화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벌써 이제 일 년이 흘렀네요. 작년 유월이니까 일 년이 넘게 흘렀죠. 그럼 어떻게 됐냐? 예, 지금은 원장님이 치과를 확장했습니다. 치과를 확장하고, 어, 매출은 뭐 다섯 배가 아니죠. 뭐 엄청나게 더 증가를 했죠. 그때 천만 원밖에 못 하셨으니까 엄청나게 증가를 했고 치과도 확장하고 지금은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지역의 그 신도시의 강자 치과로 자리를 매겼, 매김했습니다. 당연히 원장님은 어땠, 어떻게 변했을까요? 예, 저 처음 만났을 때 저는 진짜 우울증으로 지금 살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던 원장님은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자신감이 넘치고 고객들한테 좋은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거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 처음에 개원할 때, 처, 처음에 개원할 때 준비한 부분이 너무 없으면은 사실 환자를 데려오는 게 얼마나 어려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이게 남의 일은 아니에요. 원장님들도 개원했는데 내가 경쟁력이 없다. 그러면 실제 환자들은 다른 치과를 가면 되지 않습니까? 여기 와야 될 이유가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개원할 때 좀 더 다른 치과를 만들 경쟁력을 갖기 위한 준비를 잘해야 된다. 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혹 안 되더라도 이렇게 너무 우울, 우울해하고 너무 힘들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사실 엄청난 돈을 써서 마케팅을 한 거 아닙니다. 바이럴 베이스에 어느 정도만 하고 첫 번째 홈페이지만 좀 바꿔주고 이 정도만 했는데도 충분히 자-, 또 자리를 잡은 거예요. 뭐 월 몇천만 원씩 쓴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면은 사실 우리가, 어, 뭐 마케팅에서 환자를 데려오는 게 아직까지 어마어마하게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일부 지역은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 지역은 아직까지 우리가 좋은 컨텐츠에, 어, 대합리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환자를 충분히 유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유입한 환자들이, 환자들이 우리 병원의 신뢰를 갖고 더 씨알엠을 통해서 더 창출할 수 있게 하는 부분은 매우 중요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세 번째예요. 사실 이제 어려, 환자를 데려오는 게 어렵다는 사실은 원장님 벌써 알잖아요. 육 개월 동안 고생했기 때문에. 그럼 환자들이 왔을 때 이 환자들을 통해서 씨알엠을 할 수 있는 어떤 아이디어와 솔루션들을 많이 드렸는데 원장님들이 백 퍼센트 거의 수용해서 실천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발-, 뭐가 생기죠? 네, 소개 환자들이 늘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안에 직원도, 소개 환자를 관리하는 직원도 두고 우리가 씨알엠 프로그램도 놓고 관리할 수 있게 코칭도 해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소개 환자가 늘, 늘게 돼 있죠. 소개 환자가 늘기 시작하면은 안정적인 경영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 지금은 아, 확장하는 결정을 해서 최근에 확장을 했습니다. 제가 이런 케이스를 보면서 어, 뭐 가끔 이제 뭐 온라인에 이런 얘기 나와요. 뭐 매출 다섯 배 올리기, 뭐 매출 뭐 세 배 올리기, 뭐 매출 열 배 올리기, 마케팅 회사들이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어, 사실 매출 다섯 배 올리는 게, 어, 일억 하는 병원에서 매출 다섯 배에서 오억 하는 거 말이 안 되겠죠. 예. 근데 이렇게 이제 사실 정말 바닥인 곳에 매출 열 배도 올릴 수는 있겠죠. 예, 지금 이런 케이스처럼요. 여러분들이 막 이런 말에 너무 이렇게 가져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대신 이제 우리가 개원을 하면 적어도 어느 정도 매출을 내가 만들겠다. 우리가 체어당 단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체어당 생산할 수 있는 단가가 있습니다. 그러면 체어당 우리가 뭐 천만 원씩 할 수 있다면 다섯 개 처음에 오천 원 하는 거고요. 그리고 체어당 잘하는 데 같은 경우는 뭐 천오백을 하겠다 내가 그러면 뭐 다섯 대가 있으면 칠천오백을 할 수 있는 거죠. 월. 이런 식으로 합리적으로 고객을 확보해서 적어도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수익을 만들고, 또 요 정도 되었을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의사 한 명이 할 수 있는 환자 수는 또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페이닥터를 뽑아서 내가 월 뭐 일억, 월 일억 오천, 월 이억 뭐 이렇게 만들어 가겠다라는 어떤 맵을 그려서 실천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음, 씨알엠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환자를 소개받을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점입니다. 네, 오늘 제가 뭐 치과 한 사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지금 뭐 영상을 보면서도 힘들어하시는 원장님이 계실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너무, 어, 침체된, 침체된 거가 더 빠지지 마시고요. 그냥 전문가들 만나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시면요, 충분히 좋은 병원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